왜 그러고 있어? 삐진 줄? 삐진 줄 알았잖아. 응? 김번개. 아구, 아구 귀여워, 아구 귀여워. 번개야, 너 엄청 귀여워. 번개 앉아. 앉아. 옳지. 아니, 앉아. 앉아. 옳지. 번개 돌아. 옳지. 번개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번개 앉아. 옳지. 번개 돌아. 옳지. 번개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<laughs> 김번개 잡으러 가자. 김번개 뛰어, 뛰어. 너 살 빼야 돼. 살 빼야 돼. 뛰라고. 김번개 나 살쪘잖아. 번개 일로 와. 번개 일로 와. 번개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거 먹어. 일로 와. 나만 뛰어? 나만 뛰니? 너 나가야지. 너 나가야지. 응? 왜 이렇게 찌부가 됐어? 아, 백신 맞은 번개. 아, 아파요. 어떻게 저러고 있지?
귀여워. 엄마 와서 기세 등등해? 엄마 와서 기세 등등해? 누나한테 짖었지. 봐봐, 이거 봐. 카메라 켜니까 또 안 짖는 거 봐봐. 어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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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순한 강아지인 척 한다고? 와, 어이없어. 와, 진짜 어이없네. 방금 나한테 으르렁거렸잖아. 와, 진짜. 너 너무한다, 번개야. 와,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. 얘랑 나랑 사랑했어. 거리가 너무 멀다, 번개야. <laughs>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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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야, 참이 의자 탄 것 봐.
오케이. 어. 일주일 됐나? 얼마 안 됐네.
번개야, 뭐하러 청소기를 쫓아가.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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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, 승질은. <laughs> 번개야, 우유 먹고 싶어? 우유? <laughs> 왜 이것만 쳐다봐? 우유 먹고 싶어? 번개야, 번개 누나 봐봐. 기다려, 앉아. 번개 여기 봐봐. 번개야. 아우, 돼지. 야야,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아이고, 엄마한테 가봐.